하나님 말씀 로마서 5장 12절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예, 만일 우리 모두가 아담 안에서 죄를 지었다고 한다면 사람의 이치로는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과 어떤 관계인가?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아담 안에서 죄를 지었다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그리고 아담이 실제로 인류의 머리였다는 것만이 이제 진리가 아니라 그것 이상으로 아담은 우리의 대표자였다는 것을 성경을 잘 읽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이 인류의 자연적인 머리일 뿐만 아니라 대표라는 거죠. 그래서 12절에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표인 것처럼 아담이 우리의 대표. 12절에서는 아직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표라는 건 안 나타나죠. 근데 그 뒤에 나타나죠. 그래서 아담이 우리의 대표자의 위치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신비적인 연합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도 아담과 신비적인 연합을 이루는데, 히브리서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칠 때에 레위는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허리라는 말은 사실 아브라함의 씨 속에 있었다는 말이죠. 우리도 인류가 아담의 씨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제 태어나는 거죠. 아담으로부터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그래서 아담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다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누군가 아담의 죄가 왜 내게 해당이 되느냐? 나는 그 죄 안 지었는데 그게 공정한가? 이렇게 이제 묻는다면 그리스도의 의가 또 우리에게 해당되고 우리에게 적용되고 전가된다는 것이 공정한가? 이렇게 물어야 될 거라는 겁니다. 나는 그런 종류의 일은, 그런 차원의 일은 이해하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일은 이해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는 예수 믿고 나서도 그게 아담이 지은 죄가 왜 내한테 와야 되냐? 이렇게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또 우리에게도 오거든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우리의 머리가 좁아서 이해를 못하는 거지, 이건 이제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거죠. 근데 성경에 있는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될 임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대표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셨고, 그리스도는 또 그리스도대로 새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불합리한 일을 하실 리가 없고 모순되는 원리로 이 세상을, 우리를 구원하는 일을 이루실 리가 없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공정하시고 하나님께는 불의가 조금 더 없으시고 어둠도 조금 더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가 모자라서 이해를 못하는 거지 하나님이 하신 것이 맞죠. 그래서 12절에 끝에 보시면 아담은 12절,
14절.
14절, 예, 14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예, 죄송합니다. 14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아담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어떤 면에서 모형이냐? 우리의 대표자고 우리의 머리가 된다는 점에 있어서 이제 모형이라는 겁니다. 예표라는 거죠. 모형이라는 것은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 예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우리의 관계 속에 나타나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도 나타나야 됩니다. 그게 어저께 말씀드린 그 이제 대칭 구조 속에 있는 거죠. 사실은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 완전한 대칭 구조는 아니에요. 그러나 이게 대칭 구조를 이제 이루고 평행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그리스도 사이에 유사성도 있고 차이점도 있습니다. 유사성에 있어서는 이제 이게 대칭 구조를 이루죠. 근데 차이점에 가서는 이제 완전한 유사성을 이루진 않아요. 근데 뭐가 유사한가? 하나님께서 인류의 전체 역사 가운데 중추적인 두 인물을 세우신 겁니다. 그게 바로 첫사람 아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고 마지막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거예요. 이 중추적인 두 인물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은 또 우리의 머리와 대표로 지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 신약의 여러 곳에서 보여주듯이 그리스도는 또 교회 머리가 되시죠. 우리의 대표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또 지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선악과의 시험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당하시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편에 다 해당이 돼요. 인류의 머리라는 것이 아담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아담은 첫째 아담, 첫째 사람 이런 표현이 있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 아담이라는 표현이 더 맞지요. 왜냐하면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이 대표자를 안 세우셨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마지막 아담으로 모든 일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다른 대표자가 올 필요도 없고 올 수도 없고 올 필요도 없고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리스도, 아담하고도 언약을 맺으셨고 그리스도에게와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담에게는 좀 풀어서 설명하면 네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따먹지 않는 이 언약, 그걸 계속 지키는 한 따먹지 않기만 하면 돼요, 아담은. 그러면 하나님과 이 교제를 계속 누리게 됩니다. 그게 이제 영생이죠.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생명이 이제 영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네가 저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는 안 된다. 먹지 않는 한 너는 영생은 누릴 수 있다. 이거는 금지 조항이다. 만약 내가 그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게 하나의 언약이었어요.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또 자기 아들 그리스도와도 언약을 맺으셨죠. 만일 그리스도 너가 내가 택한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면 그리스도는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택한 백성들은 그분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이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택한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겁니다. 근데 그래서 만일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께 하시는 말이죠. 너가 율법을 다 복종하고 하나님께 만족을 드리고 백성들의 죄를 지고 그들이 담당할 벌을 네가 다 담당하면 그들은 다 죄와 사망에서 해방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과 구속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피로 새 언약을 맺는다. 예수님이 이제 그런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담과 그리스도 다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자로서 머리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입니다. 그게 이제 유사성입니다. 모든 자손을 대표했다는 것. 근데 이제 첫사람 아담은 자연인들과의 관계를 갖고 있고 자연인들의 머리죠. 구원받지 않은 모든 인류의 머리요 대표자고, 예수님은 택한 백성들의 대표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유사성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머리요, 대표자요, 그렇게 되었고 두 사람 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그 언약에 있어서 실패했고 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하셔서 유사성은 이제 마지막으로 뭐냐면 자기들이 한 일의 효과와 열매를 자기 자손들에게 물려주었다는 겁니다. 아담은 죄책과 사망을 물려주었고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해방을 해주시고 영생복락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는 오늘은 유사성을 생각해봤고 내일은 차이점에 대해서.